저희 제작진이 의원님과 관련 있는 연관 키워드를 좀 모아봤습니다.
예, 예.
혹시 어, 예상되는 키워드가 있으신가요?
예. 아무래도 노무사?
노무사.
예, 예. 그리고 잘 생각이 안 납니다. 저도 제 키워드를 찾아보질 않아서.
아, 네.
<laughs> 예, 예.
저도 아직 확인을 안 했는데 젊고 잘생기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laughs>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예.
어떤 키워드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나 노무사가 있습니다.
예, 예.
어우, 특전사도 보이고요.
예.
자, 일단 먼저 노무사.
예.
의원님이 이제 노무사 출신이신가 봐요.
예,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이제 한국음악저작권협회에서 저작권 침해 단속 업무를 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한 사 년 정도 일을 하다가 다른 일을 좀 도전해 보고 싶었고, 또 저 또한 노동자로서 일을 하면서 뭐 부당한 대우도 받아봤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노동자들에 대한 관심이 갖게 됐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했고, 그 결과 이제 노무사 시험을 준비해서 합격했고, 한 십 년 정도 공인노무사 업무를 수행했습니다.
네.
예, 예.
음, 노무사 시험이 뭐 쉽진 않잖아요.
그렇죠. 뭐 쉽진 않은 시험이죠. 예, 예.
어, 얼마나 준비하셔서,
열심히 하면 됩니다. 한 이 년 반 정도 공부했습니다. 예, 예.
어, 열심히 하면 다 됩니까?
열심히 하면 아무래도 될 확률이 높지요. <laughs> 예, 예,
<laughs> 당연한 말씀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면 됩니다.
예, 예,
국영수 위주로. 아, 그러면 노무사로 일을 잘하고 계시다가 갑자기 어, 내가 정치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 주변 지인분들이나 뭐 가족분들의 반응이 좀 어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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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가족분들 중에 일부는 돈이나 벌지 왜 정치를 하려고 하냐 하시는 분도 계셨고, 또 주위 분들은 정치랑 잘 어울릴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마 시의원이 당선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 하셨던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어, 네.
그래서 당선되니까 많은 분들이 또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또 정치를 한번 해달라는 부탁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음, 어, 뭐 실례가 안 된다면 고향이 어디십니까?
전 충남 홍성인데요.
네.
홍성에서도 리단이, 산골마을의 리단입니다. 예, 예, 예.
아, 그럼 시의원 당선됐을 때 뭐 돼지 한 마리 잡았겠는데요?
예. 아, 뭐 아버님이 동네 분들한테 뭐 막걸리랑 이런 걸 많이 대접을 해주신 것 같더라고요. 그게 선거법 때문에 위반이 될지 안 될지 몰라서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아니 근데 선거구가 아니잖아요.
혹시 문제, 혹시 문제 될 수가 있으니까요.
아, 알겠습니다.
또. 예.
다음 키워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 소는 누가 키워? 소는 소 키우기.
예.
저건 뭡니까?
아무래도 제가 이제 시골 출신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려서부터 이제 농사도 짓고 뭐 소도 부모님이 키우니까 키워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가끔 시골에 내려가서 이제 소 밥도 주고 하면서 그걸 또 에스엔에스에 올린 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아마 저 키워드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아, 여기 지금 네, 사진이 나오네요.
예. 예, 예.
어. 설정샷은 아니죠?
아, 이거 아닙니다. <laughs> 장화 보이지 않습니까, 장화. <laughs> 예.
<laughs> 장화야, 뭐 돈 주면 사는 건데요, 뭐.
예. 예.
그러면 송아지 뭐, 뭐 애칭 이름 같은 거 있습니까?
송아지는 거의 이름을 안 짓죠. 시골 분들은 농사짓기 바쁘시니까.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정치인의 길을 안 가셨으면 또 뭐 저렇게 어, 소도 돌보고 뭐 이러셨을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예. 예. 뭐 수의사를 꿈꾸긴 했는데, 어, 학교 다닐 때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한 건 아니라 포기했습니다.
네.
<laughs>
어, 아까는 뭐 열심히 하면 다 된다면서요.
아, 그때는 좀 철이 덜 들었었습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고향에는 어떻게 어, 좀 자주 가시는 편입니까?
시의원 되기 전에는 좀 자주 갔었습니다. 근데 시의원이 되고 나서는 주말에도 행사들이 많다 보니까 사실 자주 찾아뵙진 못하고 이제 가끔씩 찾아가서 뭐 부모님 농사일도 거들어 드리고 그걸 가끔씩 이제 에스엔에스에 올리니까 오히려 의정활동하는 그런 사진보다 더 우리 주변 분들 반응이 좋으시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예.
<laughs> 아, 소 돌보는 모습이.
예, 예.
부모님은 근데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우리 아들이 탁 의원이 돼서.
그렇지. 아무래도 시골에서 또 이렇게 서울에 와서 시의원을 하니까 되게 또 동네 어르신들한테 자랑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예.
아, 그거 자체로도 효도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예.
다음 키워드. 안전점검.
예, 예.
어, 어떤 의미가 있는 키워드입니까?
안전점검은 제가 그 서울시 의원 활동을 하면서 발의한 조례인데요. 이제 의무 관리 대상이 아닌 임의 관리 대상 건축물도 지역 건축안전센터에 의뢰해서 안전점검을 받을 수 있게 하는 조례 개정안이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의정활동하면서 가장 뿌듯했던 조례인 것 같습니다.
음.
예.